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나라를 지킨다는 의미가 과거 전쟁이 계속되던 시대와 오늘날은 다를 것 같습니다. 오늘날 시대에 맞는 호국 보훈은 무엇인지 스승님께 질문드립니다.
우리가 어, 많은 시련을 겪으면서 성장을 했죠. 어, 성장을 했고, 우리가 호국을 지금 어, 이야기를 할 때 호국에 희생을 하신 분들한테 어, 우리는 어, 거기에 빌붙어서 우리 생활을 거기에다가 살면 안 되는 거죠. 어, 희생을 하신 분들은 우리의 미래를 잘 살으라고 희생을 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호국의 지금 달이라고 해가지고 영령들 찾아보는데 내 삶이 지금 부끄러운지 아닌지를, 그런 거를 영령을 우리가 찾더라도 내 삶이 부끄러우면 죄송하다라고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 그 희생을 하신데 감사하다라고 찾는 게 아니고 그 희생을 하면서 오늘날에 있기까지 자손들이 지금 성장하게끔 만들었는데 우리가 빛나게 지금 살지를 못하고 우리가 깝깝하게 사는 것을 이 호국 영령들이 좋아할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반성을 하고 그걸 한번 다 잡아보는 어, 그러한 호국의 달을 우리가 가지면 되지 않을까? 어, 영령들한테 무조건 희생한 것을 감사하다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끄럽지 않는가? 지금 이런 걸 지금 생각을 해야 될 때예요. 어, 무엇이 영령을 위하는 것인가? 우리가 즐겁게 사는 거예요. 우리 삶이 즐거워야 희생의 보람이 있는 거거든요. 자손들이 즐겁게 살지 못하면 희생을 하고도 아주 근심을 하고 있는 영령을 만들고 있는 거죠. 이런 쪽으로 우리가 좀 가닥을 잡아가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호국의 달이 되면은 어떤 환경이 벌어지냐? 호국에 희생을 하신 분들 가족들만 잔치하는 날이 돼요. 그분들이 모여서 어디 우리를 안 불러주면 섭섭다 그러고, 불러오면 대접해 주기를 바라고 막 그러고 있단 말이죠. 지금 호국의 예를 들어 하나 이야기를 해보자. 우리 삼십삼 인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 선인들이 있죠.
이분들 자제들이 있는데 이 자제들이 지금 전부 다 이분들이 개인 플레이로 해가지고 굉장히 살기가 어려워요. 근데 그 밑에 자제들이 삼 대까지 지금 다 내려, 삼 대, 사 대까지 지금 내려와 갖고 자손을 지금 일으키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백 퍼센트 다 못 삽니다. 어, 이렇다고 나는 조금 사는데 이칼 사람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살아갖고도 안 되는, 전부 다 못 삽니다. 왜? 그분들의 자손이라는 것 자만심만 가져가지고 내 삶을 노력을 하는 게 굉장히 낮아요. 그러면 그분들을 어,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그분들 덕 보고 우리가 살라고 하니까 그 자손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뭐 조금 이렇게 봉사한다고 그러다가 뭘 조금 주니까 울어요. 감사하다고. 이거 꼬라지 엄청난 거거든요, 이게. 어째 지금 그분들의 자손들이 사는 게 어려워갖고 뭔가 이제 좀 봉사를 한다고 조금 돈을 조금 챙겨서 이렇게 주니까 우리는 이렇게 해준 사람도 없다고 이런 식으로 지금 살고 있으니 당신들 잘 살기는 글렀어. 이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우리 조상님들이, 우리 또 선조님들이 그렇게 살았다면 우리는 더 사회를 위하고 그분들보다 더 큰 이 나라를 위하고 사회를 위해서 살아야만 그 사람들의 인생이 되고 그것이 혈통이란 말이지, 혈통. 어. 근데 그분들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을 했다면 그 자손들은 진짜로 나라를 위하고 인류를 위해서 헌신을 하면서 성장을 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어째 먹고 살기가 힘들어가지고 누구한테 조금 지원받았다고 감사하다고 눈물을 흘릴 정도면 이 나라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게. 요걸 가지고 조금 축소해가지고 우리가 가져와서 짧게 한번 만져봐야 돼요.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 조상들이 많아요. 단군 때부터 해가지고 우리 왕들로 해갖고 위대한 조상들이 엄청난 조상들이 많은데 세계에 이렇게 빛내지는 않았지만 희생을 하면서 오늘날의 홍익인간 지도자들을 이 땅에 지금 한반도에 태어나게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성장을 해갖고 이 많은 희생 속에서 우리 조상의 얼을 빛내라는 게 바로 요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조상들의 희생을 하면서 노희들이 지금 생산돼 가지고 태어날 때까지 한반도에 단일 민족으로 최고 보존을 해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인류에 이런 민족이 없어요. 최고로 단일 민족을 보존해서 마지막까지 오천 년을 온 그러한 민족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우리가 진화기가 끝나고 성장기에 도래할 때 우리가 태어난 거예요. 음. 우리는 성장을 시켜서 이제 다 키워놨는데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모른다면 이거는 조상의 얼이 아니고 인류 공영이 이바지하는 거는 그냥 내 살기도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게 지금 호국의 달에 지금 우리가 이런 걸 연구 안 하고 이런 걸 갖다 논하지를 않고 이 사회를 어떻게 이끌어갈 건가, 인류를 어떻게 이끌 건가, 이런 거를 논하지 안 하고 지금 호국의 달이라고 어디 갖고 향 요래 놔놓고 음 요랬다고 끝내보고 어째 이러냐? 향 올리갖고 조금 이래 묵념 어 이제 끝났다 이가 집에 가불면 어째 나라가 이 모양이냐 이 말이죠. 어? 우린 진짜로 호국 영령들 앞에 바르게 설 수 있는 우리가 노력을 했는가? 이런 것들을 지금 우리가 지금 따져봐야 될 때고, 어? 그런 걸 상기해야 될 때고, 어. 그러면서 나라에 그런 것들을 노력한 걸 갖고 우리가 국민들이 같이 나누어야 될 때고, 호국 영령들의 자손들은 그쪽 줄을 연구를 해야 되는 그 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에 한류가 빛나고 대한민국이 엄청나게 대한민국에 와서 대한민국은 뭐가 있는가 찾을 텐데 그런 것들을 연구해 갖고 우리 호국 영령들은 어, 이러한 노력으로 해가지고 그 인류 평화를 위해서 노력을 해서 이렇게 희생한 호국 영령들이 있다, 대한민국에. 이래가지고 세계에 뭘 내놓을 게 있어야 되는데, 아, 참 단군의 자손들이 다 참말로 이거 너무 했나요? 너무 한 것 같은데 말 안 하는 거 볼게.
이제 호국달 잘 이제부터, 이제부터라도 안 넣습니다. 안 넣고 이제 호국에 대한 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어, 정리를 해봐야 되고, 정리만 하면 연구 결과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아, 그게 요런 것들을 할 준비를 지금 해야 됩니다. 아, 해가지고 그 우리 호국달이 되면 유월달 호국달을 만들어 놨으니까 호국달이 되면 제일 먼저 어디를 찾아야 되느냐? 유엔 묘지를 찾아야 돼요. 부산에 있죠. 어, 유엔 공원, 유엔 묘지가. 우리는 우리 선조님들이 희생한 것도 좋지만 이 한반도가 불 꺼져갈 때 한반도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피를 흘린 유엔들을 제일 먼저 찾아야 됩니다. 유월달이 되면 초가 되면 현충일이 되기 전에 유월 일일부터 오일까지는 유엔 묘지가 그게 국민들이 막 밀려야 돼요. 내가 가봤더니 초라해요. 어, 초라해. 어째 호국달이 됐는데 어, 내가 삼 일날 갔나? 갔더니 그냥 횡해. 어째 호국달에 지금 유엔묘지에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안 찾을 수가 있나? 그러고도 하느님이 우리한테 잘 살게 해주리라고 생각을 하고 발동동거림에 뛰면서 뭐, 뭔가 뭐 돈벌이 할 생각만 하는데 안 해줘요, 그거. 인류의 최고 의리 있는 민족이 돼야 되는데 앞으로 우리 국민들이 세계 유엔묘지 요, 요 하나밖에 없어요. 찾아야 됩니다. 유월 초부터, 유월 초부터 유월 육일 안에, 유월 육일 날은 집에서 해도 되고, 어? 행사장에 해도 되는데 유엔 묘지는 직접 우리가 발로 가야 돼요. 그래야 의리 있는 민족들이지. 어? 내가 너무 캐서 미안한데 내가 더 멀어 하고 싶어. 지금 더 멀어 하고 싶은데 요만큼만 하고 갈 테니까 앞으로 우리 좀 만지자고 만지고, 우리 정법 가족은 이제 앞으로 시작을 할 테니까 호국달이 돼갖고 유월 일일부터 유월 오일까지는 유엔묘지 참배하는 걸로 우리 이걸 선포하자고 이게. 그러고 나서 우리 그 국가공인묘지 저게 어 저, 저걸 뭐라 그래요?
현충원이라고 하는 대전에 있고 서울에 있죠. 어, 이 사람은 유월달 되면 거기에부터 기운을 전부 다 다스리러 가고, 어, 전부 다 영령들을 안심을 시키고, 어, 이렇게 하고 다니고 있어요. 어, 근데 현충일은 내가 못 가요. 현충일날 내가 그거 갔다 가면은 이상하게 사진 찍어갖고 저, 저 천공이라는 놈이 왜 왔느냐고 이렇게 씹을 거니까 현충일은 나는 딱 갇혀 있어야 돼. 밖에서 사진도 못 찍혀야 돼. 아, 그러니까 나는 그 현충일 날은 행사들을 하니까 뭐 이렇게 뭐 사진 찍혀갖고 이상한 소리 들을까봐 나는 내가 알아서 하고, 호국 다리 때문은 내가 이 묘지들을 다닙니다. 이렇게. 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 정법 가족들은 이제 내 대신, 이 스승님 대신, 아, 정법 가족들이 스승님 얼굴이에요. 우리는 우리 조상님들한테는 스스로 우리가 받들면 되지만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인류에서 젊은이들이 와서 피를 흘리고 죽어간 이 의리는 우리가 끌어안아야 됩니다. 아, 앞으로 시작입니다, 이거. 아, 그렇게 해서 앞으로 현충일에는 뭔가가 이렇게 그 기리기보다는 우리가 이걸 빛내기 위한 조상들의 얼을 빛내는 그러한 작업을 시작하는 그 시작이 돼야 됩니다. 아, 그래서 그럴 때 인류가 세계의 지도자들을 쳐다보는 게 다르죠. 의리가 없으면 안 돼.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 조상의 얼을 빛낼 때가 됐으니까 대한민국의 한류는 엄청난 바람이 불 겁니다. 이걸 내가 이십 년 전부터 이야기해 놓은 소리고 지금 이제 막 한류가 일어나기 시작을 할 거예요. 이제부터. 이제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크게 한류 바람이 붑니다. 아, 케이팝에 그것만 부는 게 아니고 이 대한민국 사람들의 우수성이 이제 인류에 드러나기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각 분야에서. 거기에서 어, 우리가 많은 준비를 하게끔 때가 있었던 것도 우리 국기로 우리가 어, 가지고 있는 태권도가 세계에 굉장히 밑작업을 많이 해놨습니다. 이 태권도 어, 우리 국기원이 앞으로 빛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때까지는 겸손하게 저변 확대를 했는데 세계의 태극기가 막 흔들려야 됩니다.
그게 국기원이 앞장을 서야 되고, 이는 이제 프로젝트를 자꾸 만들어서 그 나라의 기운을 살려주는, 아, 그것이 대한민국 국기가 돼야 되는 거죠. 아, 그런 것들도 앞으로 준비해야 되고, 어, 근데 우리가 지금, 어, 준비해야 될 게 제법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 어, 이, 그저 유월달, 어, 보훈의 달은, 어, 이제는 그 보훈의 자손들이, 아, 우리가 뭐 모여갖고 이러는 거는 끝나야 되고, 온 국민이 이제 이게 우리 희생하신 분들은 우리의 선조고 우리의 부모님들이지 그분들의 많은 부모가 아니에요. 같이 맞들 때 힘이 나는 거고, 어, 그래서 그 집안의 자손들은 더욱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이 조상님들의 얼을 빛내야 되는 사람들인데, 그걸 뭔가를 우리가 대가를 주기를 바라고, 어, 보훈의 그 집안의 자손이라고 무슨 대접을 받기를 바라고 이런 걸 전부 다 내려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사람들이 살아나고 잘 살 수 있는 길이 열리지, 국민들이 세금을 내갖고 우리한테 혜택을 말달라고, 국민의 세금을 더 걷어 우리한테 혜택을 더 주기를 바라고 평생 가도 그렇게 살아야 돼. 발전을 못한다. 왜 대한민국을 이렇게 어렵게 해가지고 지금 발전을 칠십 년 동안 시켰을까? 성장기에 강대국을 주위에다 놔놓고 빨리 일어나면은 머리를 두드리가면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때까지 천천히 크게 했을까? 이 사람들 기 살리놓으면요, 난리 나요, 난리. 예? 아, 그래서 눌러가면서 키우는 게 그게 대한민국이에요. 지금 다 컸어요. 어, 이제부터 진짜 보람 있는 삶을 살면서 이 희생을 우리는 빛낼 줄 알아야 되는 그런 자손이 돼야 되겠습니다. 예.